넌 나에게 화를 내잖아. 난 너에게 화 내면 안 왜? 안 돼? 왜? 난 그럼 언제나 너가 원하는 감정만, 행동만 만들어 보여주고 그런 날보고 넌 원하는것을 내고 또 다시 원하고 그럼 난 계속 져야 해. 이 관계속에 게임에서 언제나 난 이 안에서 져야만 해. 너가 원하는 대로 날 만들고 날 바꾸고 이런 게임을, 이런 사이를 왜 내가 나 그만할래. 이제 너 가 밖으로 나 가. 내가 바보야? 내면, 외면, 상상.